졸려.
헬스장 가는 중. 너무 추워서 못 나가겠어. 수영장인데. 물이 공짜입니다. 요가존도 있고 새로운 머신들이 많구만. 부럽 중인 개구리. 잘 보시나요?
You feel dizzy?
새벽부터 배고팠는데 공복에 헬스에서 너무 속이 안 좋아. 에그슬럿 먹고 싶었는데 줄이 너무 긴데요? 이거 어떡해. 이게 계산줄이네, 근데. 에그슬럿, 페어팩스, 뭐 계란 들었어. 오렌지 주스. 엄청 부드러워. <laughs> 이건 좀 짭짤한 맛이 나는?
응.
바로 더 아이. 호텔 투어하는 날인데 어떡해. 택시 부르는 중.
이때 처음으로 미국에서 차량 공유 플랫폼을 이용하느라 고생을 좀 했습니다. 호텔 앞 로비에서는 택시만 이용이 가능하고요. 우버나 리프트 같은 차량 공유 플랫폼을 이용하려면 라이드쉐어 또는 우버라고 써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시원후르츠 냄새 나잖아.
<laughs> 패션 후르츠 냄새나.
진짜 나나 저거네.
아, 아이스크림? 이전보단 조금. 체크인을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바랑 카지노들이 있어요.
윤지 뭐 하고 있나?
체크인 대기 중.
윤지 영어 유창해.
칼리버 호텔. 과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침대도 크고.
오, 날씨 엄청 좋아졌는데? 오늘 점심은 조니, 조니 마켓.
아니, 여기 오니까 소리가 안 나. 너무 신기해.
무슨 소리?
핸드폰에 소리가 안 나, 갑자기.
아, 맞아. 아, 핸드폰이 무음 모드로 찍혀가지고 사진이.
설정이 바뀌.
쉐이크를 하나 먹어봐야 된다니까? 콜라가 진짜 커. 진짜 주먹 세 개 들어.
와우.
그리고 지금 햄버거 세트 두 개에 쉐이크 하나 추가했는데 육십이 달러, 칠만 원이 넘습니다. 이거는 진짜 못 먹겠어. 너무 달아. 하이. 엠 그랜드 호텔 가볼게요. 걷기만 해도 화보가 되는 라스베가스.
응?
내가 오고 싶었던 m&m. 슬리퍼 너무 귀여운데?
얼마야?
헐, 얼마일까? 가격은 이십오 달러.
이십오 달러. 사만 원.
아니, 슬리퍼를 사만 원 주고 사야 돼? 색깔별로 진열이 돼 있어. 알았는데 사 층까지 있어. 사 층. 약간 크리스마스 특집을 모아놓은 것 같은데? 콜라 스토어. 헐, 뭐야 이 북극곰 코스튬.
헐.
<laughs> 귀여워.
내 키보다 커.
<laughs> 아니, 키가 너무 커. 귀여운 굿즈들. 오빠 이 비니 한 번만 써보면 안 돼? 이 곰으로. 제발. <laughs> 아니, 나, 아니 사람만 웃어도 나만 써볼게. 진짜 웃을 것 같은데?
아니, 그거 뭐, 이게 더 눌렀어야지. <laughs>
이렇게 소다바가 있어서 사람들이 이걸 먹고.
와.
스타킹이 없어서 사러 왔는데 우리나라랑 다르게 사이즈가 있어. A, B, C, D, E, F. 여기 뒤에를 보고 사이즈로 사면 되는데 저는 제일 작은 걸로 사볼게요. 돌체앤가바나, 구찌, 톰포드, 루이비통, 프라다. 여기 보면 sleep support라고 해서 멜라토닌류를 엄청 많이 팔고 있는데 저는 요거 오 밀리리터 멜라토닌 알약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플라, 플라밍고 호텔에 왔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플라밍고가 없나 봐. 해가 지고 있는 라스베가스. 대마 냄새 때문에 길을 걷기가 너무 힘들다. 베네치아 호텔. 너무 커서 담을 수가 없어. 여기가 실내인데 천장을 이렇게 칠해놔서 진짜 바깥에 있는 것 같은 기분? 거리도 너무 예쁘고 유럽처럼 너무 잘해놨어. 이탈리아에서도 못 타봤는데 신지창도처럼 천장도 돼 있네. 아니 이 중국스러운 토끼 저거 때문에 이탈리아 느낌 다 사라졌어. 그래도 여기 자체는 너무 예뻐. 이를 모르겠어. 뭐야, 들어가.
이제 여기 이뻐, 일로 와.
세수하러 가시는 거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지금 하기가 좀 세수하시나? 돈 주러 가셨어. 헬스키친. 여기서 비프 웰링턴이랑 관자랑 랍스터 리조또, 그 다음에 pumpkin soup. Pumpkin soup?
우리나라 호박죽처럼 단짠이 아니라 시고 짭짤한데 조금 단 뭔가 이상한 외국 맛이었습니다.
관자랑
입에 넣자마자 너무 부드러워서 씹을 것도 없이 바로 사라지는 이것이야말로 천상의 맛이었습니다.
와인 한 잔. 에이.
비프 웰링턴.
제일 기대했던 음식입니다. 소고기가 그냥 미쳤어요. 지방이 없는 부위인데도 정말 부드럽습니다. 핏물이 하나도 안 나와서 비법을 배우고 싶었어요. 겉에 있는 파이는 생각보다 바삭한 재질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mashed potato랑 궁합이 정말 좋았습니다.
랍스터 리조.
마지막입니다. 별로 기대가 없었는데 뒤통수 맞은 메뉴입니다. 트러플 향이 일단 어마어마합니다. 랍스터 없이 먹어도 그냥 맛있습니다. 근데 밥은 정통 리조또라기보다는 좀 죽 같은 재질입니다.
많이 먹.
와우.
마셔봐. 리프트 타고 숙소 가는 길 출첵.
터벅터벅 집에 가는 길.